좋은 아침입니다. 화요일 아침입니다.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6절까지, 현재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를 산상수훈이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주옥 같은 말씀이에요. 자, 오늘 1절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자, 복이 있다는 얘기를 팔복이라, 팔복. 팔복, 여덟 가지 복. 근데 세상의 복은 돈을 많이 벌었다, 뭐 지위가 높아졌다, 뭐 그런 거예요. 그런 것이 복인데, 오늘 이 8가지 복은 천국 백성들의 헌장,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뭐가 복인지, 뭐가 복인지. 시편 1편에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에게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그랬어요. 저 오늘 8가지 복을 말할 때 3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천국 이미 그들의 것이에요. 또 여덟 번째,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그랬어요. 놀랍지요? 놀라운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천국 백성의 헌장인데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그 복이 뭔지, 진짜 복은 천국을 소유한 거예요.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백성들은 이런 8가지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천국 백성의 삶이라는 거예요. 세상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막 출세하려고 그렇게 뛰어다녀요. 그래서 뭐 다른 사람 짓밟기도 하고 사기치기도 하고, 그래서 올라가면 돼. 근데 그게 아니라는, 그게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천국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은 가장 불행한 일이에요. 이 8가지 천국 백성의 헌장을 잘 기억하시고 그렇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13절에 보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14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랬어요. 자, 세상의 소금과 빛, 소금은 썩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에요. 근데 소금이 맛을 잃으면 짓밟힙니다. 아무 쓸모 없습니다.
하나님 백성다운 그 맛을 잃어버리면 천덕꾸러기 되는 거예요. 또 하나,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그랬어요. 빛은 어둠을 밝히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자체가 빛이 아니에요. 하나님 빛을 받아서 반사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닮은 사람은 착하게 살아요. 이렇게 써 있네요. 15절, 사람이 등불을 켜서 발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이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어요. 자, 빛이 뭐지요? 착한 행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하나님 닮음으로 살아가는 이것이 빛의 빛. 우리는 빛이 아니에요. 하나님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데 그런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라. 저는 두 가지, 여덟 가지 복, 천국 백성의 헌장입니다. 그걸 살아가셔야 돼요. 두 번째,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에요. 맛을 잃으면 짓밟힙니다. 빛, 불이 꺼지면 욕을 먹습니다. 비난을 받습니다. 그러나 빛을 발하면 그 일로 하나님 영광을 받으십니다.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